6월 14일 추천주. 안녕하세요. 빠른투자연구소 빠투소 이우성입니다. 6월 14일 추천주 드리겠습니다. DY 6% 수익률 해서 추천 매도가 6,950원 드리겠습니다. 추천 이유는 조금 이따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6월달 추천주 점검하겠습니다. 6월 1일 추천주 코엔텍, 금요일 종가가 9,290원으로 많이 떨어져 있는데 9월달까지 가지고 가시면은 꽤 괜찮은 수익률을 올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글로벌 텍스프리 6월 9일날 장중에 4,445원까지 나오면서 제가 드린 6% 수익률 추천 매도가 4,220원을 훌쩍 뛰어넘었죠. 이렇게 해서 또 1승을 추가했습니다. 글로벌 텍스프리. 6월 3일 추천주 코리아 FT. 6월 3일 추천드리고 6월 4일 장중에 바로 우리 추천 매도가를 뚫고 올라서서 또 승리를 달성을 했죠. 이렇게 해서 코리아 FT로 또 1승을 달성했습니다. 자, 6월 7일 추천주 DB하이텍 지금 금요일 종가가 54,400원으로 한 6% 정도 떨어져 있죠. 예, 제가 DB하이텍을 추천드린 이유는 제가 볼 때는 주식이 한 바퀴 돌았다고 생각을 해서 추천을 드린 거예요. DB하이텍이 지금 우리가 사는 매수가에 최고 고점이 10% 정도 올라갔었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제 추천을 드린 게 이 주식 종목이 저는 한 6개월 동안 만에 한 바퀴 돌았다고 봅니다. 이건 이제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제가 주식장을 살펴보는 방법 중에 하나이고, 그러니까 주식장을 한 바퀴 돌았다는 뜻은 전체 주식 종목이 2200개가 있죠. 그 2200개 종목을 세력들이 한 번씩 다 체크를 했다는 뜻입니다. 예. 세력, 그러니까 외국인 기관, 외인 기관, 세력, 뭐 이런 투자의 주체 세력들이 그 2200개 종목을 다 한 번씩 훑어봤다는 얘기예요. 제 느낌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그렇게 한 바퀴 돌았으면 DB하이텍이 이제 다시 그 10%대의 상승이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과감히 한번 굉장히 맞추기 어려운 거지만 DB하이텍을 추천주로 드렸고요. DB하이텍은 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장기적으로 보고 꼭 담아가야 될 종목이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계속 진행하실 분들은 저를 믿고 계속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DB하이텍. 자, 이렇게 해서 6월달 추천주 코엔텍, 글로벌 텍스프리, 코리아 FT, DB 하이텍 네 종목 중에 코엔텍과 글로벌 텍스프리가 승리했고요. 아, 코엔텍이 아니고 글로벌 텍스프리하고 코리아 FT가 성공을 했고요. 네 종목 추천 중에 두 종목 성공했고 두 종목 진행 중입니다. 자, 다시 이렇게 와서, 그리고 5월 달에 제가 추천드렸던 한솔 로지스틱스, 금요일날 상한가를 쳤죠. 제가 한솔 로지스틱스를 추천드릴 때 분명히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하면은, 한솔 로지스틱스 같은 건 지금 굉장히 좀 답답하게 횡보하고 있고 상승이 안 나오고 있지만 1년 내내 이슈를 가져갈 종목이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1년 내내 이슈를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뭐가 있을까요? 대선주가 그렇죠. 대선주가 올 연말까지는 계속 이슈를 가져가죠. 그러한 계속 이슈를 가져가는 종목들은 언젠가는 한번 이렇게 세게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한솔 로지스틱스처럼. 자, 다시 6월 14일 추천주로 돌아와서 6월 14일 월요일 추천주 DY 드렸습니다. 이 DY를 드린 뜻은, 주역을 공부를 하면은 격물치지를 좀 깨닫게 됩니다. 격물치지란 건 이제 이 격물치지가 굉장히 어려운 게, 격물치지에 대해서 나온 책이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제가 도서관을 거의 다 뒤져봤는데 격물치지가 어떤 것이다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뭐 이렇게 좀 가르쳐주고 그게 또 과연 타당한가 맞는가 그러한 격물치지에 대해서 연구한 책이 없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격물치지는 굉장히 어려운데, 격물치지는 저희가 사서삼경이라고 하죠. 사서삼경 중에 대학, 소학, 대학, 뭐 시경, 서경 뭐 이런 거 있죠. 맹자, 논어 뭐 이런 거. 그 대학에 이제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 그 구절에 나오는 건데, 격물치지란 만물의 이치를 극진처까지 구해서 그 어떤 뜻을 깨닫는 거죠. 앞으로 다가올 일을. 저는 이걸 또 주역에서 얘기하는 신의지뢰와 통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어떤 신명의 경지에 이르르면 미래를 알 수 있다. 그게 신의지뢰의 뜻인데, 격물치지가 좀 신의지뢰와 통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격물치지로 유명한 사람은 이제 그 박정희 대통령의 사망을 마쳤다는, 미리 예견했다는 제3 박도사라는 분이 있는데, 뭐 제가 이분을 만나보지도 못했고, 뭐 이분 얘기를 들어보면은 격물치지 대가보다는 그냥 명리학자 같아요. 명리학이란 갑을병정 그거죠. 예. 뭐 그런 거는 개인적으로 한번 나중에 연구해 보시기 바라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DY를 드리는 뜻은, DY를 추천해 드리는 뜻은, 얼마 전에 이재명 씨가 옛날에 주식으로 돈을 꽤 벌었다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그리고 또 당대표가 된 이준석 씨가 암호화폐로 비트코인으로 또 돈을 꽤 많이 벌었다 이런 기사가 나왔지요. 이런 것이 다 어떤 격물치지나 신의지리와 통하는 겁니다. 어떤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징조가 있는 것이죠. 징조가. 그래서 저는 이재명 씨가 성우 하이텍에 투자를 해서 주식으로 좀 돈을 많이 벌었다 예전에. 그 기사를 보자마자 성우 하이텍을 또 샀습니다. 저는 성우 하이텍을 또 사가지고 한 10% 정도의 수익률을 남겼어요. 예. 그리고 기사가 또 나왔죠. 바로 요새 한예슬 씨가 옛날에 뭐 DY홀딩스 부회장이 한예슬 씨를 고급 외제차를 사줬다 뭐 그런 기사가 나왔는데, 그 기사를 읽다가 DY라는 단어와 SFA 반도체라는 단어가 나오죠. 예. 기사 한번 읽어보세요. 물론 DY홀딩스와 DY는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이 다 어떤 징조입니다. 격물치지. 예, 그래서 저는 DY를 추천을 드렸고요. 그리고 SFA 반도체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예, SFA 반도체는 지금 사실 가격이 좀 오르긴 했지만 계속 모아가도 좋을 만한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격물치지에 의거해서 한번 과감하게 DY 추천드렸습니다. 자, 대한민국 어디에도 이렇게 주식을 추천해드리는 사람은 없지요. 저를 믿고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토요일 아침 저는 새벽에 일어나서 요즘 경인 아라뱃길을 많이 가게 되네요. 경인 아라뱃길에 가서 가볍게 조깅을 하고 맑고 상쾌한 공기를 느끼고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른 아침 산보를 하면서 좋은 공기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좋은 주말 보내세요.